계속해서 박 화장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남성진님, 금장증 대구광역시 군위군 혈관 이철규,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혹시 꽃다발 준비해 오신 분들 계시고 상독동위원회 위원 송경민님, 동구협의회 민병도 이사님, 살기운동 대구광역시협의회 감사 윤필준, 귀하는 진실, 질서, 화합을 이념으로 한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표창장 대구광역시협의회 이사 박미영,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순옥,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장기숙님, 표창장 대구광역시 서구 평리 이동위원회, 대구광역시 남구 공덕 이동위원회 위원 이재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달성군 부산위원회 사무장 정은수, 내용은 같습니다. 정미화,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민성기님, 네, 그리고 마지막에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24년 바르게 살기 운동 대구시 회원대회 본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서 1절.
행동 강령. 바르게 살기 운동은 진실, 질서 밝힌다. 하나, 우리는 21세기를 선도하고 삶의 하나, 우리는 국민이 하나 되는 통합사회 구현을 위해 노력하고.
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이만유 대구시의회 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계속해서 문화복지위원장이신 박창.
금년 한 해도 힘든 봉사활동을 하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대구 시민의 행복을 위해 항상 노력하시며 바르게살기운동 대구광역시협의회의 각별한 마음으로 참여해 주시는 바르게살기운동 중앙회 김대우 부회장님과 홍성근 명예회장, 대구광역시협의회 3만여 명의 회원을 대표하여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진실, 질서, 화합의 시대를 열어가는 선도자로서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회원 여러분과 함께 바쁘신 가운데
존경하는 우리 바르게 살기 회원님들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반갑습니다. 축하를 드리고 기쁜 마음으로 축사를 하겠습니다. 오늘 훌륭한 아낌없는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바르게 살기 운동은 작은 앞으로도 희망과 화합의 씨앗이 되어 건전한 공동체 문화를 확산시켜 주시길 바랍니다.
전국 회원 대회를 정말 성공적으로 치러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또 2024년 한 해를 잘 보내고 참 크고 작은 비리와 부정의 유혹들 속에 사는 것이 공무원들입니다. 그렇지만은 공직자들 마음속에는 여러분들이 행동으로 보여주시는 그 기본의 정신들을 늘 잊지 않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바르게 살기 운동본부가 35년 역사죠. 35년 동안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중심을 잡아주셨고 될 겁니다. 2026년이면은 통합 대구 경북특별시가 출범할 것이고 23개하고 우리 대구가 9개니까 32개 시군구 협의회가 되니까 2년 뒤부터는 장소를 아마 11월 첫날입니다. 참 세월이 눈 깜짝할 새 지나갑니다.
시 서구협의회 여성회장 이영순, 귀하는 바르게 살기 운동을 통하여 국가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이영순님께는 수상과 함께 부상으로 운동 대구광역시 북구협의회 사무국장 윤용호, 귀하는 바르게 살기 운동을 통해 국가 표창합니다. 2024년 10월 17일 국무총리. 네. 역시 수상의 이영순 회장님께서 바르게 살기 운동 대구시 협의회로 발전기금 100만 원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헌신적인 노력을 다하여 왔으며 특히 밝고 건강한 국가사회관 이상민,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동구협의회 이사 조일석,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활동위원회 부위원장 윤선숙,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홍진님입니다.
이쪽 보셔야 됩니다. 이쪽으로 봐주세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살기운동 대구광역시협의회 부회장 김영주, 귀하는 두터운 애향심과 봉사정신으로 홍준표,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동위원회 사무장 길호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백종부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안정호님, 표창패 동구협의회 체육회장 허성범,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백선자님, 표창패 북구 고성동위원회 위원장 백선자,
이쪽으로 보셔야 돼요. 이쪽. 여기 카메라 보셔야 돼요. 여기 카메라. 여기 카메라 보셔야 됩니다. 여기 카메라. 촬영하겠습니다.
표창장 중구 성내삼동위원회 위원 김외선, 귀하는 남다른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8월 1일 대구광역시의회 의장 이만규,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위원회 위원 최성희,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위원장 송영근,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성구 고산삼동위원회 위원장 전경옥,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실천 결의문. 바르게 살기 운동 전국 80만 회원 일동은
하나, 우리는 진실을 바탕으로 신뢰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하여 거짓 선동을 추방하고 바탕으로 갈등을 넘어 국민 통합을 이루고 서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회.
바르게 살기 운동 전국 회원 일동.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가 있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한 번만 손 한 번만 들어주십시오.
안녕.
사회자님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네. 자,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오른쪽 주먹 쥐고 화이팅! 그대로.